그러니까 얘기를 해. 언제부터 이렇게 형 동생을 하셨나?
어제부터. 아, 할머니가 저놈 귀엽다고 의형제 맺으라잖아.
뭐 의형제? 어? 그럼 둘이 유산도 이렇게 나눠 갖는. 와, 진짜 할머니도 이러시는 건 아닌데. 내가 형이랑 알아도 뭔 줄 알고 친해도 훨씬 더 친한데 그 설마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는.
일하지. 야, 진아림, 와서 와플 가져가.
진짜 한결 형도 이런 건 아닌데. 야, 친해도 내가 더 친한데 의형제를 맺으려면 나랑 맺어야지. 은찬이 놈 언제부터 봤다고 형, 동생.
너도 참 눈치 없다.
뭐가?
사장이 은찬이 좋아하는 거 너 몰라?
뭐라는 거야?
둘이 서로 좋아한다고. 그게 뭐 이상해? 일본에선 별로 놀랄 일도 아닌데. 아저씨도 다 아시잖아요. 사장이랑 은찬이 연애하는 거.
야, 사내 새끼들끼리 뭘 좋아해? 밥 처먹고 할 줄 없으니까 말 같지 않은 말 지어내고 일이나 해.
무슨 말이든 해야겠는데 은찬 씨 보니까 더 말 못하겠다. 나 긴장했나 봐.
저도 조금.
은찬 씨 볼까 말까 망설였어요.
예전에 사실은요, 한상 아저씨 좋아했었어요. 아니, 언니가 삐양인 거 알기 전에요.
지금은요?
지금도 좋아하는데요. 남자 여자 그런 거 말고 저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요.
한결이?
그런 농담을 하세요. 네.
왜 한결이한테 말 안 해요? 여자인 거?
저도 생각 많이 해봤는데요. 동생 하자고 그러더라고요. 여잔 거 알면 지금처럼 옆에 있을 수도 없을 것 같고 지금도 나쁘지 않고요. 저 이런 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요. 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그럴게요.
뭐?
아, 말을 해봐. 형 고은찬 좋아하냐고.
야, 남자끼리 좋고 싫고가 어딨냐, 임마.
그러면은 둘이 이렇게 너무 붙어댕기고 그러지 말어.
왜 그래, 너?
아니, 내가 말하기는 뭐하지만은, 아, 성기가 형이랑 은찬이랑 둘이 좋아하네 어쩌네 자꾸 이따위 소리를 하고 댕기잖아. 그리고 또 성기만 그러는 것도 아니야. 홍 사장님도 그냥 둘만 보면 얼굴을 꾸이고 혀를 끌끌 차고 민엽이 놈은 무슨 구경난 것처럼 맨날 실실대고. 아, 두 사람 보는 카페 분위기가 요즘 얼마나 이상한 줄 알아?
다들 퍽이나 심심한가 보다.
니네 아버지 여전하셔?
아유, 당신 뜻 거스르는 자식은 필요 없다. 머리도 나쁜 놈 그냥 돈 들여가지고 과외시켜서 의대 보내놨더니 이건 뭐 돈값도 못한다고 침을 있는 대로 튀기면서 돈, 돈, 돈. 아, 돈귀신이 들러붙었는지. 아.
너도 심란하겠다. 어우, 빨라 빨라.
어이, 계란 떨어져서 장 보러 간다면 되지. 맨날 따라오지 마라 임마. 쟤가 무슨 신비주의자인가? 영화배우인가?
야, 그럼 우유, 초코시럽, 와플에 얹을 키위, 네가 깨뜨려 먹는 접시 이런 거 사러 오면서 일일이 얘기하리?
첫 키스는 언제?
꼭 할 말 없으면 말꼬리 돌리고. 응.
유주 누나?
우리 그래도 도덕적으로 사촌형의 여자를 그게 말이 시도는 해봤지. 듣자마자.
어, 그럼 혹시 내가 첫 키스예요?
비씨.
아, 유주 누나가 첫사랑인데 유주 누나랑 안 해봤으면 그럼 나밖에 없는데?
야, 내가 한유주를 9년 동안 사랑했다고 했지 한유주만 9년 동안 사랑했다고 안 했다.
그 말이 그 말 아니에요?
어떻게 그 말이 그 말이야. 다르지. 한유주를 사랑했다는 거는 한유주를 사랑했다는 거고 한유주만 사랑했다는 건 한유주만 사랑했다는 거고. 안 그냐?
아, 뺀지 뺀지. 그럼 누구랑 첫 키스했는데요?
같이 공부하던 유학생.